아직도 노콘을 지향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공손히 두손 스튜핏을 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콘돔은 바른 생각의 초박형 콘돔 바른생각 에어핏입니다. 노콘을 선호하는 분들의 경우 콘돔의 이질감이 싫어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콘돔을 사용하는 분들 역시 두꺼운 콘돔보다는 얇은 콘돔을 좋아하시는데요. 이질감을 최소화한 국산 초박형 콘돔 바른생각002 에어핏입니다. 총 12개의 초박형 콘돔을 사용할 수 있는 바른생각 에어핏은 바른생각의 전 라인업 콘돔 중에서 가장 얇은 콘돔입니다. 바른생각 콘돔의 경우 동물성 카제인 단백질을 넣지 않은 천연 라텍스로 만든 vegan friendly 제품으로 피부 자극이 적은 특징을 가졌습니다. 아직 바른생각 에어핏을 사용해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 낱개 제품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물론 바른생각뿐 아니라 다양한 콘돔을 경험해보시고 인생 콘돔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